이 영상은 하남돼지집 홍보 영상을 패러디하였으며 학교 수업의 일환임을 밝힙니다.
쌈도상회. 쌈밥이 다 똑같다고요? <laughs> 글쎄요, 저는 아무 쌈이나 먹지 않아요. 역시 쌈밥은 쌈도상회. 이제 입안이 즐거워진다. 대학생활이 행복해진다. 흔해 빠진 쌈으로 인한 입안의 허전함. 창렬, 해자, yes. 위장의 허전함. 걱정이나 하지 마세요. 쌈도상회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황금비율 쌈밥이 있다고요. 신선한 국산 채소. 엄마, 육즙이 살아있어요. 쌈도상회. 쌈도상회에서 만나볼 수 있는 건강한 한 끼. 아무 데서나 먹지 말고 쌈도상회로 오세요. 먹어보라. 역대급 솔반이 찾아왔다. 아, 쌈도상회.